영영사육 번 설명할게요. 자, 요거가 이제 자연수가 되고요. 여기가 유리수가 돼요. 그래서 요거를 정리하면 이의 일 승이라서 이의 에이 마이너스 일 되고요. 오의 b가 되고 여기 이가 생략돼서 이분의 일이 돼요. 그래서 이제 분배를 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고요. 요 부분이 영, 자연수라 그랬잖아요. 얘가. 그래서 요 부분이 영이 되는 경우, 요 부분이 뭐 영이 되는 경우 이렇게 따져서 계산을 한 거죠. 그래서 이 부분이 영이 되는 경우는 a가 일이네요. 근데 a가 자연수라고 그래서 일서부터 시작하는 거 맞고요. 여기가 영이 되는 부분은 b가 영인데 자연수가 안 되죠, b가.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여기는 유리수라고 했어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계산해서 정리하면 이 부분이 이제 유리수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마이너스 일 한번 해볼게요. 마이너스 일 하면 영이잖아요. 그래서 유리수는 되긴 하는데 a가 마이너스는 안 되죠. 자연수죠. 그래서 요거는 이서부터 돼요. 그래서 이 집어넣으면 얘가 유리수가 돼요. 됐죠? 유리수가 되죠. 그리고 그렇지 않으면 여기 이제 요 부분이 삼의 배수가 되지 않으면요, 무리수가 되는 경우가 생겨서 유리수를 만들기 위해서 요, 요 부분이 삼의 배수가 돼요. a 플러스 일이 삼의 배수가 돼요. 돼야 돼요. 그래서 순차적으로 여기가 이제 이고 오고 팔이고 이렇게 돼요. 그냥 여러분 눈치채셨는지 모르지만 지수에 이제 여기 이제 분모에 이가 있잖아요. 그냥 이 단위로 이렇게 커져야 되는 거고요. 여기 삼이면요, 되는 것들이 이 찾아냈으면 이 플러스 삼, 여기 오에서 플러스 삼, 이래서 이렇게 돼요. 얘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이렇게 다 구했어요. 다 구했는데 이제 여기서 뭐라 그러냐면 에이비의 최소값을 구해. A 플러스 B의 최소값을 구하래. 그래서 A의 공통된 거, 이게 다 둘 다 만족해야 되잖아요. 이 컴마는 동시에 만족하는 의미예요. 그래서 오가 되고 여기 육이 돼요. 그래서 답이 십일이 된다고 합니다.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